안녕하세요. 바보 준빡입니다. 오늘은 ChatGPT를 더욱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4가지 유용한 툴을 소개드리겠습니다. 이 툴들을 활용하면 많이는 아니더라도 여러분의 업무 스트레스가 최소 2%는 줄어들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. 그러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첫 번째로 소개할 툴은 Skip on Automation이라는 크롬 확장 프로그램입니다. 이 툴은 프롬프트 큐를 생성하고 관리할 수 있는 간단한 툴입니다. 프롬프트 큐란 여러 프롬프트를 미리 설정해두고 일정한 순서로 ChatGPT에게 보내는 기능을 말합니다. 이 기능을 통해 ChatGPT를 활용한 연속적인 작업을 자동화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AI 그림을 생성하려고 하는데 여러 개를 한 번에 받아 비교해서 사용하고 싶다거나 블로그에 넣을 다양한 이미지를 뽑으려고 할 때 매번 결과를 기다려서 프롬프트를 다시 넣어줘야 하는 수고를 덜 수 있습니다. 그러면 프롬프트 리스트를 미리 구성해두고 커피 한잔하며 기다리기만 하면 결과를 받아보실 수 있겠죠? ChatGPT를 업무에서 자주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간단하지만 매우 유용한 툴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. 두 번째로 소개할 툴은 Text Blaze입니다. 이것도 크롬 확장 프로그램인데요. 키보드 단축키를 설정해 자주 사용하는 텍스트나 문구를 쉽게 입력할 수 있게 해주거나 마우스 클릭이나 특정 웹사이트에 입력 폼을 채워넣는 등 사소하지만 귀찮은 작업들을 자동화해주는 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의 기본이 되는 원칙들을 담은 프롬프트 템플릿을 저장해 놓거나 메일을 작성할 때 기본이 되는 틀을 미리 만들어 놓고 단축키로 지정해 사용하고 있습니다. 사실 이 툴은 프롬프트와 직접적인 관련은 없지만 제가 애용하는 툴이기도 하고 귀찮은 프롬프트 작성 과정을 줄여줄 수 있어 연관이 있다고 생각해 가져왔습니다. 세 번째 툴은 Prompt Genius입니다. 이것도 Text Blaze와 마찬가지로 다양한 프롬프트를 저장해 놓고 필요할 때마다 꺼내서 사용할 수 있는 툴인데요. Text Blaze가 자주 쓰는 간단한 프롬프트를 저장하기 위한 툴이라면 Prompt Genius는 다소 길고 복잡할 수 있는 프롬프트들을 장기적으로 보관하고자 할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기본적인 자기소개서나 업무를 볼 때 사용하는 다양한 프롬프트를 저장해두고 필요할 때마다 검색해 사용하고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소개할 툴은 Perfect Prompt입니다. 이 툴은 ChatGPT에 입력하는 프롬프트를 더욱 정교하게 다듬어주는 툴입니다. 우리가 작성한 프롬프트를 Perfect Prompt에 입력하면 좀 더 디테일하게 rewrite 해준다고 할 수 있죠. 다만 출력 값이 항상 영어로만 나오기 때문에 이를 그대로 복사해서 ChatGPT에 입력하고 한글로 답해줘 라고 요청하면 더욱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. 오늘은 Skip on Automation, Text Blaze, Prompt Genius, Perfect Prompt 이렇게 ChatGPT와 함께 사용하면 좋을 4가지 툴을 소개드려 봤는데요. 첫 영상인 만큼 부족한 부분도 많았을 텐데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유용한 정보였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궁금한 점이나 추가로 다뤘으면 하는 주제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